안녕하세요. 디지털 장의사 청년 컴퍼니입니다. 올여름휴가 어디로 가실 건지 계획하고 계신가요? 여름휴가 다녀온 후 여행지에서 찍은 사진이나 영상이 나도 모르는 사이에 돌아다니는 걸 경험한 적 있으신가요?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휴가지에서 찍힌 사진이 원치 않게 유출되는 일을 겪고 있습니다. 내가 올린 에스엔에스 말고 다른 사람들이 찍어 올린 사진 혹은 단톡방에서 돌던 영상이 커뮤니티나 사이트에 퍼져서 불편함을 느끼는 일이 많아졌습니다. 이런 경우 그냥 방치하면 더 많은 사람에게 퍼질 수 있습니다. 이럴 땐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사진이나 영상이 퍼진 걸 발견했다면 캡처와 링크 저장이 중요합니다. 어떤 사이트에서 유포됐는지, 사진에 어떤 정보가 담겼는지를 기록해 두세요. 두 번째로 플랫폼 신고 기능을 활용해 보세요. 네이버 블로그나 카페, 구글 검색, 인스타그램 같은 곳은 신고센터가 있습니다. 특히 얼굴이 보이거나 개인정보가 포함된 경우 삭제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사이트마다 삭제 기준이 달라 신고만으로 해결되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특히 커뮤니티, 해외 사이트, 익명, 게시판 같은 곳은 신고해도 삭제가 거절되거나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세 번째 알맞은 조언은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입니다. 저희 디지털 장의사 청년 컴퍼니는 이런 문제를 전문적으로 해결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신고만 하는 게 아니라 퍼진 경로를 찾아 여러 사이트에 동시 대응하고 삭제 후에도 재유포가 없는지 모니터링까지 진행합니다. 휴가의 추억은 즐겁게 남기고 원치 않는 사진이나 영상은 빠르게 정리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혼자 해결하기 어렵거나 시간이 없으시다면 부담 없이 상담 요청해 보세요. 디지털 장의사 청년 컴퍼니가 신속하고 확실하게 도와드리겠습니다.